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스피리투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입니다. 거의 일주일 만이네요. 자, 여러분들 더크루2에 또 뭔가 소소한 패치가 좀 있었습니다. 뭐 사실 대단한 거는 아니고 며칠 늦은 소식인데 요 활동창으로 들어오는 거는 다들 익숙하실 거예요. 그죠? 뭐 street race, 오프로드, 프리스타일, 보통 우리 레벨업 노가다 하실 때, 돈 벌기 노가다 하실 때 아주 이제 익숙한 페이지일 텐데 패치가 돼가지고 뭐 East, United States 뭐 East라고 해가지고 미국의 동부를 탐험하는 또 맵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뭐 물론 이 패치가 된 지도 거의 뭐 1개월 넘게 지났는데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을 드리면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맵이 좀 많이 추가가 됐어요. 이제 한 주가 지날 때마다 거의 뭐 한 개 정도, 한두 개씩 풀리는 느낌인데 뭐 쭉 이렇게 앞에 있는 맵들은 보셨겠지만 출시 예정 아직 덜 나온 것도 있고요. 요 이제 뭐 소소하게 이렇게 새로운 맵이 또 최근에 두 개 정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 별다른 거는 아니고 제가 오늘 요 두 가지 맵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뭐 미국의 동부가 뭐 얼마나 아름다울지 뭐 새로운 패치 소식 저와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F1 머신을 타고 또 시원하게 달리는 그런 독특한 맵이네요. 한번 달려보자고요, 여러분. 어떤 맵인지. 미국의 동부를 여행하는 어떤 맵 콘셉트인데 사실 뭐 이게 그렇게 특별한지는 모르겠어요. 뭐 기존에 있던 맵들을 우려먹는 건데 뭐 이제 좀 우리가 이렇게 색다른 탑승물을 타볼 수 있다는 그 정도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Stage number 3 of the U.S. Speed Tour East, leaving Miami for Dallas, Texas.
이렇게 F1 머신을 타고 달리는 독특한 미션이 있습니다. F1 머신을 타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답답한 트랙 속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hypercar map 같이 좀 직선이 긴 그런 맵을 우리가 좀 시원시원하게 달려볼 수 있는 그런 미션입니다. 아유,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오랜만에 했더니 어이구, 운전을 못하겠네요. 잠시 제가 좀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보여드리기도 했고, 오늘 요렇게 좀 두 가지 맵이 있다는 거, 뭐 더크루2에 또 이렇게 새로 뭐 맵 패치가 됐으니까 뭐 대단한 거는 아닌데, 뭐 지겨워가지고 한 몇 달 동안 접으셨던 분들이 있다면 한번 이렇게 확인이라도 해보십사 제가 추천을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요렇게 통과를 했어야 되는데 아까 제가 드라이브가 굉장히 좀 거칠었습니다. 그죠? 처음부터 그렇게 했으면은 뭐 기록도 되게 잘 나왔을 텐데. 자, 세계 기록 기준으로도 뭐 4분 20초 이상 달리던 어떤 그런 맵이었습니다. 뭐 저는 과연 몇 분이나 <laughs> 나올지요. 뭐 지금 부품도 조금 솔직히 애매하고 그렇긴 한데 뭐 320점 만렙은 돼 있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달리면은 된다, 뭐 새로운 맵이 또 이렇게 패치가 됐더라, 며칠 느리게 <laughs> 여러분들한테 좀 영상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유, 최근에 또 게임 영상 좀 자주 못 보여드려 가지고 여러분들 <laughs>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이, 뭐 맨날 그런 소리만 하죠. 바깥에서 먹고 사는 게 바쁘다 보니까 게임을 올 여름을 이렇게 기점으로 좀 열심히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게임 영상을 좀 많이 못 보여드리고 있어갖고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사실 저 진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 이거 뭔가 좀 시원시원하게 이 게임 저 게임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인기 많은 게임 <laughs> 하나만 집중을 해가지고 컨텐츠를 좀 올려야 되나? 아, 롤을 진짜 이 나이에 한번 배워볼까요? 아유, 참나. 예, 걱정입니다. 뭐를 해야 될지. 이 게임 유튜브 채널에서 뭐를 컨텐츠로 올려야 시청자분들께서 좀 재밌게 보실까? 예, 모르겠네요. 스토리 감상용 게임 올리니까 사람들이 잘 안 보시던데. 아이쿠, 또 박았다. 아니, 말하면서 하니까 바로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지죠. 자, 이제 겨우 52%, 53%를 달렸습니다. 확실히 세계 기록이 엄청 빠르긴 빠른 모양이에요. 자, 그냥 이 완주하는 데만 목표를 두고 길 따라서 계속 여러분들 한번 달려봅시다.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썸네일을 어떤 걸로 올려야 될지 그것도 참 고민이 되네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쫙 이렇게 멋있는 이런 거를 썸네일로 올릴까 방금, 예, 그런 느낌도 들고요. 보통 F1 머신은 제가 더크루2에 많이 안 올렸으니까 뭐 썸네일로 올리면은 뭐 예쁘기는 할 것 같네요. 더크루2가 사실 이제 여러분들 끝물이라고 봐야죠. 뭐 최근에 유비소프트에서 계속 소소하게 이렇게 패치를 해주고는 있는데, 뭐 가끔씩 좀 신기한 탑승물이 나오기도 하고, 또 뭐 미국의 드넓은 오픈 월드를 구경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분명히 뭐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독특한 게임이긴 한데, 사실 요 오픈 월드의 그래픽이 좀 굉장히 아쉽다라는 그런 평판이 많습니다. 밤에 비가 올 때 조명 효과가 조금 맞아떨어지면은 저녁에는 그래픽이 굉장히 예쁜데, 솔직히 좀 이렇게 나뭇잎 같은 거 보면은 그래픽이 조금 허접하기는 해요. 벌써 이 게임이 나온 지도 2년이 넘었고요. 그 최근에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5가 출시 예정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그게 포르자 시리즈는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는 더크루2보다 운전하기가 솔직히 좀 어렵더라고요. 뭔가 좀 시원시원하게 달리는 맛이 없고 너무 이렇게 좀 드리프트가 심하고 좀 차가 그렇긴 하던데, 대신 뭐 아름다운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기는 해야 되니까 그걸 한번 구매를 해서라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릴까? 뭐 그런 생각을 또 제가 하고는 있습니다. 어휴, 또 살짝 한번 스쳤더니 뭐 이렇게 난리가 나네요.
Well, our Cowboys are coming up to Dallas with its Texas Motorplex where speed was born.
어이구, 저는 뭐 중간에 좀 실수도 많았고 이렇게 5분이나 <laughs> 걸려버렸습니다. 뭐 세계 기록보다 거의 뭐 한 30초 느린 뭐 굉장히 이제 허접한 연습이었어요.
Who will win the stage?
뭐 저는 이제 뭐 이 맵이 처음이었으니까 뭐 그런 걸로 <laughs> 우리가 좀 퉁을 칩시다. 자, 자유주행으로 전환합니다. 아, 맨날 이렇게 뭐 이런 연출이 중간 로딩이 이렇게 있네요. SSD를 쓰길래 망정이지 아주 이제 답답한 모습입니다. 자, 라이브 서밋 하다가 뭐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제가 획득을 했죠. 자, 부품 이렇게 뭐 번쩍거리는 게 싫어가지고 뭐 저는 황금 부품이 있으니까 일단 허접 부품은 전부 다 폐기를 해버리고, 자, 빠르게 여기서 마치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섭섭하니까 바로 또 패치 소식 이제 영상 한 개를 여러분들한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창으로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늘 달리던 이 네 가지의 뭐 street racing, 오프로드 이런 거 말고 요 이스트 미션이 따로 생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뭐 이 중에는 제가 뭐 해본 맵도 있고 안 해본 맵도 있고 그런 식인데, 오늘은 가장 최근에 패치가 된 두 가지 맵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RX 차량, 제가 정말로 싫어하는데 그나마 좀 덜 미끄러운 차가 있어요. 사실 직진 주행 속도가 빠른 녀석은 절대로 아닌데 미끄러움은 확실히 덜합니다. 미쯔비시 차량이죠. 여러분들한테 자동차 이름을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녀석입니다. 미쯔비시 랜서 WRC05라고 2005년식. 사실 좀 되게 못생기고 평범한 어떤 서민차 같은 디자인인데 오프로드에서는 의외로 굉장히 잘 달리기 때문에 230점 풀 튜닝을 했을 때요. 굉장히 이제 안정적으로 잘 달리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는 뭐 제가 자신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미국의 동부를 또 한번 신나게 여행을 해봅시다. 뭐 어떤 맵들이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근데 이거 타고 설마 그럼 오프로드 달리나? 그러네요. 아, 이거 트랙 뺑뺑이 도는 거야?
Here comes the U.S.
에이, 그러네요.
Speed Tour East, Dallas, Texas, Queen City of the Southwest, the Big D.
미국 동부의 오픈 world를, 화려한 open world를 구경하면서 달리는 게 아니라 전형적인 RX 미션의 그런 맵이네요. 뭐 운전 조심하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기대했는데 너무 아쉽네요. 보시면은 이 RX 미션은 차가 굉장히 많이 미끄러지기 때문에 일반 차로, 아예 또 지름길이 있었고요. 일반 차로 타고는 사실 주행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탄다고, 아무 RX 미션 차량이나 탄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요 미츠비시 랜서를 타면은 여러분들이 운전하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예전부터 유명했던 자동차거든요.
아, 이거 뭐 제가 이 맵이 처음이라 가지고 부스터를 팍팍 쓰기가 힘이 듭니다. 혹시 제가 지금 게임을 하면서 놓친 지름길이 있지는 않을지. 여기서 일단 좌회전으로 가는 게 확실히 빠른 지름길이었고요. 자, 하지만 운전하기는 굉장히 지금 길이 코스가 나쁩니다, 여러분. 코스가 아주 나빠요. 자, 어이구, 차가 또 미끄러집니다. 예. 어휴, 밟겠다, 밟겠어. 썸네일은 그 무조건 제가 아까 그 F1 머신 타고 달린 그걸로 이제 썸네일을 올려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여러분들 요래 해가지고 대략 영상이 한 10분 내외로 지금 한 10분 정도 녹화를 했거든요. 약간 평소보다 좀 짧은 볼륨으로 끝나겠지만 오늘은 좀 이렇게 가볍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유, 왜 이렇게 미끄러워? <laughs> 아, 참 힘들다.
There they go, past the last checkpoint. The finish line is right ahead to win the stage.
2분 01초. 뭐 처음이라 가지고 제가 좀 잘 못 달렸어요, 여러분. 뭐 요런 맵이 있다라는 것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오늘 이래 보여드렸습니다. 뭐 두 가지 맵이 이렇게 패치가 돼가지고요. 조만간 저도 이제 슬슬 주력 게임을 바꾸기는 해야 될 텐데, 이게 사실 매니악한 게임이라 가지고 제가 참 열심히 오랫동안 다루기는 했지만 구독자나 시청자가 사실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사람들이 사실 제 썰방송을 들으러 오는 분들이 일부 있다는 거는 알지만 사실 그런 분은 적기 때문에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매니아분들 한 20, 30명이 사실은 전부겠죠. 제 목소리를 그렇게 굳이 뭐 30분짜리 이렇게 긴 영상 1시간, 30분이나 1시간짜리도 뭐 기꺼이 들으러 오는 분들은 사실 완전 우리 진성 팬분들이고, 실제로는 제가 또 이렇게 게임 유튜버로서 좀 재미있는 게임 영상을 많이 보여드려야 될 텐데 화려한 실력이나 사실 더크루2에서는 이제 좀 볼장을 다 본 것 같습니다. 비인기 게임으로서의 명백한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조명 효과 되게 멋있었습니다. 자, 뭐 요렇게 그래가지고 뭐 대략 한 11분 정도 여러분들에게 활동창 여기 이스트 미션, 뭐 또 이제 미국의 동부를 소소하게 구경해 볼 수 있는 또 좀 독특한 이런 맵들이 지금 신맵들이 추가가 되었다. 더크루2를 뭐 오랫동안 접었거나 지겨운 분들이라면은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란다. 구경해 보시기 바란다. 요렇게 소소한 패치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뭐 이야기를 해 봤습니다. 자, 다들 뭐 여러분들 좀 뭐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요. 제가 바깥에 정말 이제 바쁜 일신상의 일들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자주 게임 영상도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지금 바로 인코딩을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